On n'a même pas pensé à s'embrasser.
잡지, 요리책, 카탈로그, 메뉴판 등에 들어가는 아름답고 화려한 음식 사진들. 그 사진들의 스타일링은 현직에 있는 푸드 스타일리스트들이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다.
푸드 스타일리스트는 어, 음식을 예쁘게 연출하는 사람이라고 일반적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어, 요리를 만들고 그다음에 소품이나 여러 가지 것들로 음식을 효과적으로 연출하고 또 테이블 세팅을 한다든지 공간 연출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음식에 관련, 관련된 전반적인 일을 하는 사람을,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을 푸드 스타일리스트라고 합니다.
푸드 스타일리스트 김원정 씨의 사무실.
만들어 보면 보면 이렇게 빵 크기가 이 정도 되는
작업을 앞두고 회의가 한창인데 다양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스타일링의 분위기와 방향을 잡는 게 첫 번째 순서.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기 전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건 스타일링에 필요한 소품 챙기기. 소품 가게에서 마련한 그릇과 장식품들이 작업실 한켠을 가득 채운 모습. 푸드 스타일리스트 재산 목록 일 호는 소품이라 할 정도로 스타일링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어, 소품을 한두 가지만 아니라 어, 한 컷에도 두세 가지 이상씩 이렇게 가져가다 보면 굉장히 짐도 많아지고, 그리고 또 늦게까지 작업해야 되는 경우도 뭐 심지어는 밤새서 작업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힘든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잠시 후 촬영해야 할 음식이 도착하고
이거 세팅할 때 결명자거는.
아, 결명자.
의뢰자가 원하는 스타일링을 한 번 더 체크하는데, 논의 끝에 작품의 배경으로 쓸 판넬이 필요해졌고 즉석에서 판넬 만들기에 나섰다.
조리사들은 음식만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저희 관한 모든 거, 음식은 기본이고 필요한 소품은 구해야 되면은 가서 구해야 되고, 만약에 만들어야 되면은 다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진행을 다 할 줄 알아요.
이제 푸드 스타일리스트의 손길이 바빠지기 시작했다. 촬영할 음식을 놓고 이리저리 자리를 잡아보는데 어째 허전해 보여 음식과 비슷한 느낌이 나는 천을 깔아주는 센스. 작은 소품이 더해져 한결 분위기가 난다. 음식을 제대로 아는 사람만이 제대로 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법. 푸드 스타일리스트는 요리의 특성이나 식재료의 성질, 재료들 간의 궁합과 영양 등 음식에 대한 폭넓은 이해가 필요하다.
인물 들어간다고 뭐 달라지는 게.
드디어 촬영 스타트! 실제보다 더 맛있고 깔끔하게 보이도록 하는 게 푸드 스타일리스트의 목표. 색채 감각과 디자인 감각이 만난 멋진 사진. 푸드 스타일리스트는 음식을 돋보이게 하는 창의성도 가져야 한다.
이거보단 아깝게 나은 것 같죠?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의뢰하신 분들이 어, 제가 이렇게 컨셉에 따라서 연출을 했을 때 굉장히 만족하시고 아주 좋아하시면 그런 모습 보면서 어, 힘든 부분은 뭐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아, 저는 제가 쪽으로 제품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만 구도상 그것을 어떻게 놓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소품이 들어가야 되는지는 잘 모르거든요. 선생님께서는 그 분야로 전문가시니까 많이 도움이 되고 그리고 저희가 그런 전문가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선생님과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푸드 스타일리스트는 전문학교나 전문대학, 사설교육기관 등에서 이론과 실기를 배울 수 있으며 보통은 기초과정을 마친 후 푸드 스타일리스트 밑에서 일을 배운 다음 본격적인 홀로서기를 하게 된다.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되려면 요리를 잘해야 된다, 감각이 있어야 된다, 뭐 세팅을 잘해야 된다, 이런, 이렇게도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이제 그런 것보다는 정말 이 작업을 좋아하고 즐기면서 어, 끈기와 열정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예, 어, 그런 것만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눈을 즐겁게 하고 문화와 유행의 흐름까지 전해주는 푸드 스타일리스트. 요리를 사랑하고 예술적 감각과 새로움을 추구하는 아이디어만 있다면 눈으로 맛을 내는 이 직업에 도전해보자.